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팔십삼 세 내과 의사 이정우입니다. 남들은 제 나이에 병원을 다니지만 저는 아직도 환자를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단 한 가지 음식 일주일만 제대로 먹으면 뱃살이 빠지고 혈당이 잡히거든요. 여러분은 팔십삼 세 의사라고 하면 어떤 모습을 떠올리시나요? 아마 지팡이에 의지해 걷거나 흰 머리가 성성한 노인을 상상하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저는 병원 진료실에서 환자들을 만나고 있어요. 아침 팔 시부터 오후 육 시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말입니다. 의과대학을 졸업한 지 벌써 오십팔 년이 흘렀어요. 인턴 시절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확신이 생겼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것, 그리고 올바른 식습관이야말로 건강한 노년의 열쇠라는 사실이죠. 제 진료실 벽에는 의대 졸업 사진이 걸려 있어요. 이십오 세의 패기 넘치는 청년 의사였던 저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때만 해도 나이 든 환자들을 보며 막연히 생각했어요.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될 텐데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늙을 수 있을까 하고 말이에요. 지금 돌이켜보니 그 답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매일 먹는 음식에 있었어요. 특별한 건강식품도 비싼 영양제도 아닌 우리가 늘 먹는 평범한 반찬 하나였습니다. 이걸 깨달은 것도 불과 삼 년 전의 일이에요. 매일 아침 칠 시에 일어나 간단한 체조를 하고 팔 시에는 병원에 나갑니다. 점심시간에는 직접 도시락을 싸서 가져와요. 저녁에는 집에서 아내와 함께 차분히 식사를 합니다. 팔십삼 세라고는 믿기 어려울 만큼 규칙적인 생활이죠. 하지만 이런 생활이 늘 순탄했던 건 아니에요. 칠십 대 후반, 정확히는 칠십팔 세 때까지만 해도 저 역시 노화의 그림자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기 전에 여러분께 먼저 묻고 싶어요. 혹시 나이가 들면서 예전처럼 되지 않는 몸 때문에 속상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 역시 칠십 대 후반에는 뱃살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밥을 줄여도 채식을 해도 혈당은 오히려 더 올라갔습니다. 당뇨 전단계 진단까지 받고 나니 마음이 무너져 내렸죠. 혹시 여러분도 노력하는데 몸은 거꾸로 가는 경험 있으셨나요? 저는 그 절망감을 너무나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의사로서 환자들에게 건강한 식단을 권하면서도 정작 제 몸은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칠십팔 세 되던 해 가을이었어요. 평소보다 유독 피곤하고 식후에 졸음이 쏟아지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혹시나 해서 혈액 검사를 받아보니 공복 혈당이 백십오 밀리그램에 당화혈색소가 육 점 일 퍼센트였어요. 정상 범위를 벗어난 당뇨 전 단계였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평생 당뇨 환자들에게 식이요법과 운동의 중요성을 강조해 왔건만 정작 저 자신은 그 길로 접어들고 있었던 겁니다. 허리 둘레도 구십이 센티미터까지 늘어나 있었어요. 젊었을 때 칠십팔 센티미터였던 것과 비교하면 십사 센티미터나 증가한 상태였죠. 아내에게 말하기도 부끄러웠어요. 환자들 앞에서는 당당하게 건강관리법을 설명하면서도 집에 돌아오면 소파에 털썩 주저앉아 티비만 보고 있는 제 모습이 초라하기만 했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어김없이 단 음식이 당겼고 과일이나 떡을 자주 먹었어요. 그해 겨울은 특히 우울했어요. 환자들을 진료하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계속 생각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나도 당뇨병 환자가 되는 건 아닐까? 인슐린 주사를 맞으며 살아야 하는 건 아닐까 하고 말이에요. 새해가 되면서 나름대로 결심을 했어요. 탄수화물을 줄이고 야채 위주로 식단을 바꿔보기로 한 겁니다. 현미밥에 나물 반찬을 늘리고 고기는 되도록 먹지 않았어요. 운동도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삼십 분씩 동네를 산책했죠. 하지만 세 개월이 지나도 별다른 변화가 없었어요. 오히려 체중은 더 늘어났고 혈당도 안정되지 않았습니다. 공복 혈당이 백이십 밀리그램까지 올라가는 날도 있었어요. 이상했어요. 분명 건강한 식단으로 바꿨는데 왜 몸은 더 나빠지는 걸까요? 그런 답답함이 절정에 달했던 어느 봄날이었어요. 진료실에서 만난 한 환자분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 환자 중 한 분인 김은자 할머니 칠십육 세가 놀라운 변화를 보여주셨습니다. 평범한 반찬 하나를 매일 챙겨 드신 뒤 단 일주일 만에 허리둘레가 줄고 혈당도 안정된 겁니다. 저는 직접 따라 해봤습니다. 결과는 믿기 어려울 만큼 뚜렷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단순한 반찬 하나가 혈당을 바꿀 거라 믿으시겠습니까? 솔직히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의학을 공부한 사람으로서 너무 단순한 방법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은자님은 이십 년 넘게 제가 담당한 환자셨어요. 고혈압과 당뇨를 앓고 있었는데 약물 치료에도 불구하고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특히 식후 혈당이 이백 밀리그램을 넘나드는 일이 자주 있었죠. 그런데 지난해 오월 정기검진을 받으러 오신 은자님의 모습이 평소와 달랐어요. 얼굴빛이 한결 밝아 보였고 걸음걸이도 가벼워진 것 같았습니다.
혈압을 재보니 백삼십에 팔십오 밀리미터 수은주로 안정적이었고 혈당도 놀라울 정도로 좋아져 있었어요. 은자님께 무슨 특별한 일이 있었는지 물어봤습니다. 운동을 새로 시작했거나 식단을 대폭 바꾼 건 아닌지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은자님의 대답은 의외로 단순했어요. 며느리가 권해서 매일 아침 된장국에 미역을 넣어 먹기 시작했다는 거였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어요. 미역이야 워낙 몸에 좋은 식품이니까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것만으로 이렇게 극적인 변화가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은자님은 계속 말씀하셨어요. 미역을 먹기 시작한 지 일주일도 안 돼서 배가 덜 나오고 바지가 헐렁해졌다고 하시는 거예요. 더 자세히 들어보니 은자님만의 특별한 방법이 있었어요. 그냥 미역국을 끓여 먹는 게 아니라 건미역을 물에 불린 뒤 된장과 함께 끓이면서 마지막에 들기름 한 스푼을 넣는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두 번 아침과 저녁에 꼭 한 그릇씩 먹는다고 하셨어요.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은자님 이야기를 해줬어요. 아내도 신기해하면서 우리도 한번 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마침 제 혈당 문제로 고민이 많던 때라 반가운 제안이었어요. 다음 날부터 아내가 직접 미역된장국을 끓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첫 일주일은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했어요. 그저 국물 맛이 구수하고 포만감이 오래 지속된다는 정도였죠. 하지만 이 주째 들어서면서 몸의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배가 덜 나온다는 거였어요. 제가 확인한 변화는 다섯 가지입니다. 일주일 만에 허리둘레가 줄어들었고 공복 혈당이 빠르게 내려갔으며 손발 붓기가 완화되고 면역력이 강화되었으며 변비까지 개선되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다섯 가지 변화 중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인가요? 저에게는 모든 변화가 소중했지만 특히 혈당 안정화가 가장 기뻤어요. 첫 번째 변화는 뱃살 감소였습니다. 미역 된장국을 먹기 시작한 지 정확히 일주일 후 허리 둘레를 재어보니 구십이 센티미터에서 팔십구 센티미터로 줄어 있었어요. 삼 센티미터가 줄어든 거예요. 평소 입던 바지가 확실히 헐렁해진 게 느껴졌습니다. 미역에 들어있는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부종을 빼준다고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빨리 효과가 나타날 줄은 몰랐어요. 매 끼니 작은 접시에 미역을 곁들여 먹었는데 포만감이 오래 지속돼서 간식을 찾는 일이 줄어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혈당 안정이었어요. 이 주째부터 공복 혈당을 매일 체크했는데 백이십 밀리그램대에서 백십 밀리그램대로, 그리고 삼 주 후에는 백오 밀리그램까지 내려갔습니다.
특히 아침에 미역된장국을 먹으면 하루 종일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걸 느꼈어요. 미역의 식이섬유가 탄수화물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 혈당 급상승을 막아준다는 걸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경험해보니 그 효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식후 혈당도 백팔십 밀리그램을 넘지 않게 되었어요. 세 번째 변화는 붓기 완화였습니다. 평소 저녁이 되면 발목이 부어서 양말 자국이 깊게 패이곤 했는데 미역을 먹기 시작하면서 그런 증상이 거의 사라졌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푸석푸석하던 것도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저녁에는 과식 대신 미역된장국을 가볍게 먹었어요. 들기름과 함께 끓인 미역은 소화가 잘 되면서도 충분한 포만감을 주었습니다. 밤에 배가 고파 야식을 찾는 일도 줄어들었고요. 네 번째는 면역력 강화였어요. 환절기만 되면 감기에 자주 걸리곤 했는데 미역을 꾸준히 먹은 지 두 개월이 지나면서 잔병치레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피로감도 덜 느꼈고 오후에 졸음이 쏟아지는 일도 적어졌어요. 미역의 풍부한 요오드와 각종 미네랄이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준다는 걸 몸소 체험한 셈이었죠. 세 개월 이상 꾸준히 실천해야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환자들에게 늘 강조하는데 저 역시 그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다섯 번째는 변비 개선이었어요. 나이가 들면서 장 기능이 둔해져 변비에 시달렸는데 미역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줬습니다. 매일 아침 시원하게 배변을 볼 수 있게 되니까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았어요. 물과 함께 충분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미역 된장국 한 그릇과 함께 물 한 컵을 더 마시면 식이섬유가 장에서 더 효과적으로 작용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변화를 경험하고 나니 왜 은자님이 그렇게 좋아하셨는지 이해가 됐어요. 여러분, 단순히 일주일만 해도 몸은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 식탁에 올릴 반찬 하나만 바꾸면 됩니다. 지금 시작하면 내년 이맘때 여러분은 전혀 다른 몸으로 살아가실 겁니다. 이제 저는 팔십삼 세이지만 매일 아침 칠 시에 일어나 미역된장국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들기름 한 스푼을 넣고 구수하게 끓인 국 한 그릇이면 충분해요. 점심에는 병원에서 간단히 도시락을 드시고 저녁에도 다시 미역된장국을 먹습니다. 지난 삼 년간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결과 제 몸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허리 둘레는 팔십구 센티미터에서 팔십이 센티미터로 줄어들었고 공복 혈당은 백오 밀리그램에서 구십오 밀리그램으로 안정화됐습니다.
당화혈색소도 육 점 일 퍼센트에서 오 점 사 퍼센트로 정상 범위 안으로 들어왔어요. 환자들에게도 이 방법을 권하기 시작했어요. 은자님처럼 극적인 변화를 보이는 분들이 하나둘 늘어났습니다. 칠십사 세 박민수님은 두 개월 만에 혈압약을 줄일 수 있었고, 팔십일 세 최영희님은 무릎 관절염 통증이 많이 완화됐다고 하세요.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칠십구 세 한광성님이에요. 당뇨병으로 십오 년간 인슐린 주사를 맞아 오셨는데 미역된장국을 여섯 개월간 꾸준히 드신 후 인슐린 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광성님은 눈물을 글썽이며 고마워하셨어요. 이런 변화를 보면서 저는 확신하게 됐어요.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고 올바른 식습관만 있으면 언제든 건강한 몸을 되찾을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특별한 건강식품이나 비싼 영양제가 아니라 우리 식탁에서 늘 만날 수 있는 평범한 미역 한 그릇이면 충분합니다. 요즘도 매일 병원에 나가서 환자들을 만나고 있어요. 팔십삼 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는다는 말을 자주 들어요. 피부에 윤기가 나고 걸음걸이가 가볍다고 하시거든요. 무엇보다 머리가 맑아서 진료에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아내도 저를 따라 미역된장국을 꾸준히 먹고 있어요. 칠십팔 세인 아내 역시 혈압이 안정되고 관절이 훨씬 부드러워졌다고 해요. 함께 건강하게 나이 들어가는 모습을 보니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병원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미역의 효과를 설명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던 분들도 직접 경험해보고 나면 깜짝 놀라세요. 단순한 방법이지만 그 효과는 결코 단순하지 않거든요. 오늘 제가 드린 말씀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일 아침부터 시장에 나가 좋은 미역을 사서 된장국을 끓여 보세요. 들기름 한 스푼만 넣으면 더욱 고소하고 영양가 있는 한 그릇이 완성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